토마토가 풍년이면 의사는 망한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미국 타임즈에서 정한 10대 슈퍼푸드 안에도 속해 있는 토마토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하며 건강에 대한 이점이 많은 채소입니다. 칼로리가 낮고 생식, 주스, 볶음 등 다양한 활용을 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가 가능한 토마토는 붉게 익었을 때 그 영양가가 더 뛰어나며 피로회복과 연관 있는 구연산과 단백질, 철분, 비타민 A, B, C 외 베타카로틴, 칼륨, 라이코펜 등이 풍부합니다. 저칼로리 채소로 포만감이 오래가며 지방의 함량 역시 매우 낮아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물론 항산화 기능이 있어 피부 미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이자 항암 효과가 있는 성분입니다. 항산화란 단순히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암을 예방하고 염증을 이겨내는 힘을 말합니다. 항산화가 잘 될수록 몸의 면역 기능도 올라가며 여러 가지 신체 손상으로부터 스스로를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엔 피로를 풀고 신진대사를 도와주는 비타민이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식품 영양학자들은 하루에 토마토 2개 정도 섭취하면 1일 필요한 비타민 권장량의 대부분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미국의 농업과 식품화학 저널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토마토를 익혀 먹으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암이나 심장병 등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대표적인 효능으로는 첫 번째로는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체내에서 노화와 암 같은 질환을 일으키는 유해산소를 억제시켜주는 항산화 기능이 있어 신체를 보호해주며, 두 번째로 항암 효과가 있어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등의 영양소는 암세포 성장을 억제해주어 유방암, 대장암, 위암, 전립선암에 좋습니다. 세 번째로 심혈관 질환에 좋은데요. 체내에 쌓인 노폐물과 나트륨을 배출해 높은 혈압을 관리해주며 혈액을 깨끗하게 하고 순환을 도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동맥경화를 예방하며 심혈관 질환 예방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눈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해 피로한 눈의 시력을 보호하고 피로를 회복하여 지속적인 시력 감퇴나 야맹증 등을 예방해줍니다. 이 밖에 토마토의 경우 건강한 피부 관리는 물론 높은 혈당 감소에 도움이 되며 구내염 완화, 산모와 빈혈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데요. 이렇게 좋은 토마토, 제대로 먹으면 득이 되지만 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토마토가 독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 덜 익어서 초록빛이 나는 토마토입니다. 요즘 품종 개량된 토마토로 여러 색상의 토마토가 나오는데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한 검은색 토마토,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한 노란색 토마토, 알리신 성분이 풍부한 흰색 토마토 등 성분별 맞춤으로 다양한 색의 토마토가 나와서 초록빛의 토마토도 품종 개량되었다 생각해서 드실 수 있을 텐데요.
초록빛을 띠는 토마토는 알레르기 유발 등 독성이 있기 때문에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초록빛을 띠는 덜 익은 토마토에는 솔라닌이라고 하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는데 감자의 싹과 같은 독성 물질입니다. 솔라닌이 체내에 들어오면 적혈구를 파괴시켜 빈혈 상태를 만들고 온몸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져 뇌신경마비, 전신마비 등을 일으킵니다. 익지 않은 토마토에 있는 솔라닌은 열을 가하더라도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덜 익은 초록색의 토마토는 되도록 드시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두 번째로 공복에 먹는 토마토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은 아침을 먹을 시간이 없어 시리얼이나 과일을 갈아서 끼니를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포만감이 있는 토마토를 갈아 토마토 주스로도 많이 드시는데 공복의 토마토는 토마토의 펙틴 성분이 위산과 결합하면 융해되지 않는 덩어리가 되어 위장을 막게 하고 이로 인해 소화불량과 위궤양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위식도 괄약근을 헐겁게 만들어 위염뿐만 아니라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이 먹을 경우입니다. 토마토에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히스타민이라는 성분의 함유량이 높은 편입니다. 히스타민은 이물질이 우리 몸을 침범했을 때 콧물, 재채기 등을 분비시켜 배출시키거나 혈관을 확장시켜 백혈구가 빨리 이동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토마토를 먹을 경우 몸속에서 히스타민의 분비를 촉진시켜 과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통풍이나 결석 신장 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피해주세요. 통풍은 요산이 침착되면서 관절 주변 조직에 발생하는 모든 질환을 통칭합니다. 요산은 퓨린 성분이 대사되면서 만들어진 후 콩팥을 통해 배출되어 통풍 환자들은 퓨린 함량이 높은 술이나 생선, 고기 같은 음식을 피해야 하는데요. 토마토에는 퓨린 함량이 낮지만 섭취 시 혈청 요산염 수치를 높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통풍 환자의 경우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의 색상이나 먹는 시간, 내 몸의 상태에 따라 득이 되거나 독이 되는데요. 내 몸에 맞게 조절해서 잘 드시면 좋을 텐데 이러한 토마토의 정확한 보관법을 아시나요? 토마토를 과일처럼 냉장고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냉장고의 낮은 온도가 토마토의 숙성 과정을 멈추게 하고 껍질 속에 있는 세포막을 손상시켜 수분을 빼앗으면서 라이코펜 성분을 40%나 감소시키며 단맛을 줄어들게 합니다. 또한 햇볕 역시 토마토의 영양소를 파괴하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는 바구니에 담아 서늘한 곳에 보관하셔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기름을 두르고 가열해 먹었을 때 몸속 노폐물과 염증을 빼내는 데 도움을 주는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4배 정도 높아집니다. 또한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과 함께 드실 경우 면역력까지 높아지니 꼭 참고해서 함께 드시길 바랍니다.
폐암은 국내 암 사망률 1위의 암으로 2020년 사망 원인 통계를 보면 폐암으로 인한 사망자는 인구 10만 명당 36.4명으로 가장 많으며 이어 간암, 대장암, 위암, 췌장암 등의 순입니다. 폐암은 흡연자의 암만이 아니며 주방연기, 대기오염 등으로 인한 비흡연 폐암이 급속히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세계 각국의 의학 검증기관들이 발표한 폐에 좋은 식품인 고구마와 당근을 먹는 방법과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 A를 합성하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으며 베타카로틴은 폐 주위의 염증을 막고 폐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국립암센터 국가암정보센터는 연구자료를 통해 고구마와 당근은 폐 기능을 좋게 하고 항암 효과를 갖고 있다고 밝혔으며 미국 국립암연구소 역시 고구마와 당근을 매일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폐암 발생률이 50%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과 강글리오사이드의 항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구마를 효율적으로 먹는 방법은 바로 당근, 양파와 함께 먹는 방법입니다. 고구마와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양파는 퀘르세틴이 아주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과 퀘르세틴은 모두 지용성으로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그 흡수율이 최대 8배까지 증가합니다. 두 가지 성분은 항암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암세포 제거에 큰 도움을 줍니다. 아래의 레시피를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폐 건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폐 건강을 지켜주는 고구마 당근 미나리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에 특히 맛있는 미나리는 비타민과 무기질, 섬유질이 풍부한 알칼리성 채소로 해독작용을 해주며 미세먼지에도 효과적입니다. 미세먼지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여러 중금속이 섞여 있는데 미나리는 중금속 배출 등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으니 폐 면역력을 높이는데 좋은 식품입니다. 준비 재료는 고구마 1개와 당근 반 개, 미나리 1줌, 양파 4분의 1개, 청양고추, 마늘, 튀김가루, 맥주입니다. 먼저 고구마는 껍질에 플라보노이드를 비롯해 유효 성분이 풍부하니 잘 세척해서 껍질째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세척한 고구마와 양파, 당근은 모두 채를 썰고 미나리도 먹기 좋게 잘라 준비합니다. 청양고추와 마늘은 다져놓고 모든 재료를 섞은 뒤 튀김가루와 맥주를 넣어 반죽을 해줍니다. 튀김가루와 맥주로 반죽을 하는 것은 바삭한 식감을 위해서인데요.
맥주의 알코올 성분은 날아가고 향만 남으니 아이들도 먹을 수 있으며 완성되면 아주 바삭한 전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반죽한 재료를 넣고 부칩니다. 이렇게 완성된 고구마 당근 미나리전은 고구마의 달달하고 구수한 맛과 당근의 달큰한 맛, 그리고 미나리의 향과 씹히는 식감이 조화롭습니다. 맛있는 레시피로 폐 건강 지키시길 바랍니다.